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제게 맡겨주신 귀한 자녀를 위해 기도합니다. 저의 자녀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삶의 모든 순간마다 주님을 찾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의 자녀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세상의 유혹과 악한 길에서 떠나 오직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어려움과 시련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자신의 힘이 아닌 주님의 능력을 붙잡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